안녕하세요. 빨간특구입니다. 14, 15일 유상증자 실권주가 하나 나왔죠. 조일알미늄이고요. 네, 유상증자 실권이 46억 원, 적진 않죠. 상장 예정일은 12월 30날 목요일, 주관사는 신한 단독이고요. 30날이니까 29일 화요일 날부터 권리 공매가 가능하고, 네, 확정가가 1565원이죠. 네, 근데 지금 가격이 2090원, 1970이 최근에 저가였고요. 조금 떨어지죠. 알루미늄 가격이 최근에 코로나 이후로 많이 올랐어요. 네, 저 같은 경우에도 중국에서 수입하는 물건 중에 알루미늄 포함된 제품들이 있는데, 가격이 너무 많이 뛰어가지고, 그리고 또 알루미늄 생산하는데 전기도 많이 들어간다 그러더라고요. 중국의 전력난도 있고 하다 보니까는 알루미늄 가격이 많이 뛰었는데, 네, 주가는 조금 내려왔네요. 알루미늄 업체인데. 네. 관련 공시 내역을 보면은, 네, 2천만 주 중에, 네, 85.25%가 청약률이었고요. 295만 주, 한 300만 주 정도 되는 걸 14, 15일 날 청약을 하고, 네, 15일이 수요일이니까 17일이 환불일이고요. 상장 예정일은 30날입니다. 그러니까 28일 화요일부터 권리 공매가 가능하고요. 출금은 28일 했으면 30날부터 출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실권율이 낮고, 네, 발행가 대비 현재 주가가 한 34% 위에 정도 있다. 그러면은 수익을 줄 확률이 좀 많이 높아 보이고요. 한 주당 유상증자 배정 주식도 15% 정도밖에 안 됐죠. 그럼 전체 물량도 그렇게 많이 늘어나는 건 아니고, 일단은 뭐 나빠 보이진 않아요. 네. 신한 단독이기 때문에 경쟁률 계산하는 것도 편할 테고요. 실권 금액도 46억이면은 어느 정도 받아갈 수 있는 것도 있을 것 같고, 자금은 시설자금 및 운영자금은, 네, 부채 상환에 쓰인다고 알려졌고요. 시설자금 내용을 보면은, 네, 8월 25일 롯데알미늄과 2차 전지용 양극박 소재 사업 공동협력을 위한 MOU를 체결하였다. 2차 전지 양극박 시장 선점을 목표로 하고 있다. 약간 2차 전지, 2차 배터리에 약간 묻어가려는 듯한 <laughs> 느낌이 조금 보이네요. 뭐 나쁘진 않겠죠. 네. 경쟁률이 올라간다 그래도 이 정도 금액이면 한 100만원에서 50만원 정도는 받을 수 있어 보이죠. 그래서 한 20% 정도 수익을 낸다 그러면 한 15에서 한 20만원 정도 수익만 낸다 그러면은 1억당, 네. 뭐 나쁘진 않겠죠. <laughs> 네, 공모주도 없는데, 네, 이번 주에. 네. 하여튼 1일차, 1차 경쟁률 올려드릴 테니까는 관심 있는 분들은, 네, 청약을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듯 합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네, 고맙습니다.